노란색도 아니고 노란색 동글동글한 노란색이야.
응. 어. 노란색 동글동글한 거야?
이거는 하얀색이야.
파란색이야.
저거는 노란색이야.
맞아.
이거는 파란색이야.
맞아. 무서워, 안 무서워?
무서워.
뭐예요? 똥똥똥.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이게 뭐예요, 지금? 뭐 하세요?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이라고.
먹어요.
엉.
약속도.
아, 맛있다. 발가락 먹었어. 잘 있나 봐봐.
음,
잘 있어?
응, 응,
다섯 개 있어? 몇 개인가 세봐.
응. 너의 양것들.
민후가 다 먹어버려서 어떡해?
아빠 타줄 거야.
아빠 사줄 거야?
아, 아,
민후가 돈 있어?
어.
어디 있어?
여기 주머니.
주머니에. 아빠 사줄까?
어.
그래, 아빠 사줄게요. 그래.
아빠 사줄게요. 다 잡았다. 먹었다, 먹었다. 아빠에 안 가게.
별로 안 가게?
여기 민우 앉아서 살고 있거든. 여기 초록색 색깔.
초록색?
아, 초록색 색깔 어디 갔다.
몰라.
초록색 색깔. 초록색 색깔 어디냐고. 초록색 색깔 빨대 어디 있냐고.
초록색 버스?
어.
저기.
아니야.
저것도 초록색이잖아.
아니야. 음. 어린이집부터 타야 돼.
이제 옷 갈아입자. 엄마가 입어야지. 엄마가 입을게. 엄마가 입을게. 어, 엄마가 바지 입는다. 엄마가 입었어. 어떡해?
아, 아니.
엄마가 입었어. 엄마 입을래.
아, 엄마가, 엄마가.
민후가 안 입잖아. 민후가 입고 싶어?
아, 이불 가지마.
알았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이불이야! 싱글빙글 못하겠다.
빙글빙글 못하겠어?
어, 진짜 못하겠다.
진짜 못하겠어? 할 수 있어.
어. 하나.
이제 다 엄마 거야.
하나.
하나 주라고?
어.
자.
빨간색.
빨간색. 자.
파란색.
자.
빨간색.
자.
초록색.
자.
하얀색. 파란색.
파란색?
어.
자.
음, 노란색.
자.
노란색 두 개 더.
노란색 두 개.
응.
알겠어. 자. 무슨 색인지 맞춰야지.
음, 알겠다.
<laughs> 모르겠어?
알겠다. 응, 저한테 봐.
무슨 색이게?
지한테.
주황색.
너도 나들이 가자. 우리 오자 할머니가 신나게 불어요. 뚝뚝뚝뚝 뚝뚝 뚝뚝뚝뚝뚝뚝뚝. 동그란 타임에 어깨나 대고 이쁜 타가가 보이다야. 커다란 조각 하나 살거나 똥똥똥 안 좋으면 속인 이 노두 나도 같아. 우리 모두 할머니가 신나게 보여요. 뚝뚝뚝뚝 노래 불러요. 노래 불러요. 지금 노래 불러요. 영대문으로 노래 불러요. 뚝딱딱딱딱딱 딱딱딱딱딱딱딱 뚝딱딱딱딱. 어. 어, 이거 맞아.
책상이 생겼네?
이건
마음에 들어, 책상? 책상 고모가 사줬어, 고모가.
고모 사랑해 한번 해줘야 고모가 또 사주지.
고모 이따가 촬영해주자.
그럴까? 그래.
엄마, 나도 튜브 하고 싶어. 괜찮아? 너 누워봐.
민후 누워봐.
여기
어, 엎드려서 잘 먹고야? 우와, 우리 민후 똑똑하다. 내 자신을 내 맘대로 되지 않아.
내가 할래. 바바바바.
둘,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하나. 파란색, 파란색. 아유, 그렇지. 주황색 어디야, 주황색. 저기 있네, 저기.
Up, up, up. 옳지. 자, up, up, 옳지. 잡았다. 돌아. 잡았다. 어, 우와, 문어 싱싱해 보인다. 문어 얼마에? 우와, 돌 너무 아름다워요. 탕, 탕, 탕. 두드리고, 두드리고, 탕, 탕, 두드리고, 두드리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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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두드리고, 두드리고, 성, 성, 성. 두드리고, 두드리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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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자, 미리 또 모자처럼 쓰고. 에이. 많이 많이. 그렇지, 그렇지. 자, 몇 개 남았어요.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조금만 더 힘내!
이거 뭐야?
붕어빵.
붕어빵차야?
응. 사장님, 부- 초콜릿 붕어빵 먹고 싶어요.
어.
잘 먹겠습니다.
그래서,
사장님도 한 입 먹으세요.
음, 열어서 먹어야 돼.
열어서?
응, 초코.
맛있겠다.
초콜릿. 응.
이거를 이렇게 넣고요. 여기다가 초코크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 뚜껑을 닫아요. 다 됐어요?
응.
네, 열어보세요. 완성! 와, 고맙습니다. 이번에는 딸기 붕어빵도 만들어주세요. 여기 크림이요.
응, 못해.
엄마가 도와줘볼까?
응.
자, 자, 크림을 넣으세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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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완성! 맛있겠다! 됐어요. 고맙습니다.
하나만, 하나만
자, 사장님도 한 입 먹으세요.
열어줘. 열어줘.
열어줘.
응.
빵을 먼저 넣어요.
줘줘.
도와줘?
응.
봐봐, 같이 잡고 넣자. 그래, 크림도 같이 넣자. 아이고. 같이 넣어볼까?
응. 응.
같이 해보자. 이렇게 한번 넣어봐, 이렇게.
됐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완성됐어요.
이 차가, 이 차가 잘 만들어준다.
어, 이 차가 잘 만들어져? 고맙습니다. 얼마예요?
응, 탈탈.
<laughs> 세 살은 민후 몇 살이야? 할 때 그거고. 아, 사장님도 한 입 먹어요.
응,
<laughs> 우리 초코도 한 입 먹어요.
음,
잘 먹었습니다.
음,
여기가 어디야?
모르겠다.
영화관.
저거 뭐야?
저기 봐! 저기 뭔가 있어!
V를
Welcome the Fantastic Four.
나 저거 보고 싶잖아.
Your planet is now marked.
나의 운전 졸업식.
엄마, 뛰어! 이건 복숭아인데?
맞아.
한번 먹어봐. 큰 복숭아 먹어.
민후 먹어. 엄마 줄 거야? 고마워. 엄마 먹어?
응, 먹어도 돼.
진짜? 헉, 고마워. 응?
먹어?
응.
알바.
아.
그래. 더 크게.
아.
어, 됐다.
맛있다?
응.
많이 먹어?
데려와요, 아빠. 물만 먹고 가지요. 언제든.
옹달샘.
이쁜 당한또 웅달든 누가 와서 먹나요? 데려와요, 났다가 물만 먹고 가죠.
아이, 잘한다.
데려와요, 났다가 물만 먹고 가죠.
새벽에 동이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를
이도 꾸이 하요 왔다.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
물만 먹고 가요.
아이, 잘한다.
아이 잘.
치즈 맛있어?
응.
많이 먹어?
하비. 엄마, 엄마 바닥을
응. 어, 엄마는 바닥에 앉아 있어.
이자.
의자? 엄마 의자 주려고? 엄마 여기에 앉아?
아, 민호가 지역 꺼내줬다.
고마워.
이거 뭐야? 민호 안 먹어. 민호 이거 안 먹어.
왜? 복숭아잖아.
아니, 안 먹어.
복숭아 안 좋아해?
응. 이거는 맛있겠다. 더 먹을 수 있다.
이거는 맛이가 없어?
응.
맛있는데.
너무 이상한데?
여기요?
응.
의자가 너무 작아요, 엄마한테는요.
음, 너무 눈부셔. 너무 눈부셔.
눈 안 부시잖아.
너무 눈부셔.
배려를 많이 해주셨어가지고 막 돌, 돌 이제 막 아이고 잘해.
한번 해야지, 공주님. 반지 보여주시고.
<laughs> 반지 이렇게 보여주세요. 아이 예뻐.
귀여워.
아이 예뻐.
귀여워.
아니 비거든. 그러니까 주말에 터져.
정다야.
주말에 터진다.
이제 진짜 거짓.
꿈도 자고 공주님이 왕담이라다.
뭐해?
자고 있어. 자고 있다. 아기랑 놀자는데.
너 여기서 자기로 마음 먹었어?
응.
아, 같이 자기로 약속했어?
이거 뭐지?
민우가 막고 있어서 한 가지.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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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란색. 조끼, 조끼, 조끼. 이렇게 파란색 있지. 아니다. 나도 불 잘해가지고 봐. 여기 빨간색만 있네. 여기 빨간색만 있다.
그러네.
아기도 베이비 불 자야가 어디 다 불 자야 같이요.
응.
엄마가 이거 봐. 아기도 베이비가 불 자야가 돼.
그래?
응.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뭐였다. 빨간색 뭐 뭐였지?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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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민후, 민후 잘게요. 해줘.
아니야, 색이 이거 있다.
이제 자야 돼.
아니야.
잘게요. 그래.
아니야.
잘게요.
아니야. 엄마 이거 챙기고 있어서. 노란색, 노란색, 노란색. 이제 마지막.
응.
이제 마지막. 이제 마지막이다.
마지막이야? 그래.
초록색, 초록색, 초록색. 이건 뭐야?
그거? 소.
초?
응.
아까 초 봤지.
음.
아무도 짐 뱉으면 안 돼.
맞아.
고다연 짐 뱉으면 안 돼.
맞아, 맞아. 잘했다.
고다연 짐 묻히면 안 돼.
맞아.
고다연 짐.
고다연 팀. 고다연 좋아해? 민후 여자친구야? <laughs> 다연이도 민후 좋아해?
아.
진짜?
친구들 모두 모두 출발! 깨끗하게 담아볼까? 하나, 둘, 셋, 다, 넷, 다섯, 깊은 바다로 푹 자, 멀리 멀리 한번 가볼까? 어, 신난다, 신난다, 유후! 신난다, 신난다, 예! 아이다, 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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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반대로 반대로 더. 아이, 잘한다. 아우, 잘한다. 예. 자, 이번엔 후두두두두 코끼리 부딪히는 소리 들어보자. 예. 그렇지. 콩콩콩콩. 쪼로로로 쪼로로로.
가보자. 출발. 오, 아버처럼. 자, 도착하면 일어나서 만세. 예. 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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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래 내려가세요. 그렇지. 쭉. 민후 제국하는 것 같은데. 좀 사람 바로 같은 애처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소중한 민후는 씻어보아요. 굴려요. 덩글 덩. 자, 튜브 다리 나와 다리 씻어보아요.
이게 뭐는지?
이게 뭔 냄새지?
응.
무슨 냄새야?
모르겠다. 응, 모르겠다.
무슨 냄새나?
똥이. 똥. 똥. 예쁘죠?